상속받은 부동산 이거 6개월 안에 팔게 되면 양도세 안 나오는데요. 이거 왜냐면 일단 상속받은 재산은 6개월 내에 평가를 하게끔 돼 있는데 근데 얘를 시장에 7억 원에 팔았다. 그러면 달리 평가할 필요 없이 이 재산의 몸값은 7억으로 확정이 되죠. 그러면 상속인으로서는 이 상속재산 7억 원에 취득해서 7억 원에 판 거랑 똑같이 보거든요. 그러니까 양도 차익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상속받은 재산은 6개월 안에 팔게 되면 일단 양도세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물론 상속재산 가액은 그만큼 올라가긴 하겠죠. 상속받은 부동산 이거 6개월 안에 팔면 양도세는 없다라고 말씀드린 적 있는데요. 이거 잘못 들으면 꼭 6개월 안에 파셔라 이렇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AS 좀 해드릴게요. 상속재산이 별로 많지 않고 나는 이거 부동산보다는 그냥 현금으로 받고 싶다, 이런 분들은 6개월 안에 처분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는데요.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 부동산 나중에 팔 때 양도세하고 지금 낼 상속세 이거 비교해서 의사결정 하셔야 돼요. 나는 이 부동산 계속 끌고 갈 거고 그리고 얘가 나중에 많이 오를 것 같다 그러면은 지금 감정평가를 받아서 취득가액을 최대한 올려놓은 다음에 이 상태로 상속세 신고하는 게 유리할 수 있는데요. 근데 이 과정에서 아무래도 상속세는 좀 더 올라가겠죠. 그런데 이렇게 상속세 올라가는 정도가 나중에 양도세 줄이는 효과보다 더 크더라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감정평가 받는 것 자체가 아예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이럴 때는 감정평가 받지 말고 그냥 공시가격대로 상속세 신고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는 거고요.